안녕하십니까. 족구하는 남자 족남입니다. 최강의 듀오를 찾아라 리그오브듀오. 족구가 꼭 네 명이서만 해야 되는 스포츠입니까? 뭐 세 명이든 두 명이든 한 명이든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리그오브듀오 최강의 듀오를 가려보자입니다. 경기 룰은 십오 점 단세트이고요. 토너먼트 방식입니다. 여기서 탈락하면은 바로 집으로 가셔야 되는, 약간 좀 잔인하긴 하지만 어, 많은 팀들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경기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최후의 한 팀에게는 어, 족구 상품권 삼십만 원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전원에게는 태극스포츠에서 태극족구화를 어, 전원 다 증정해 주신다고 해, 하셨거든요. 콘텐츠가 뭐 대박이 나서 이거를 계속 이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족구 문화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계속 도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쟁쟁한 팀들이 오셨는데 한번 그 팀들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족타, 위너 쌍포팀, 팔칠 레빗, 최 브라더스 팀, 꾸하고 있네, 대용전, 우리 할배팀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분들에게 대진표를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쵸? 진짜 이거 리얼이죠. 그죠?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대진표를 공개하게 되는데, 자, 먼저 대진표 첫 경기를, 어, 일 경기를 할 팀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기는, 어, 우리 최장신과 최단신이죠. 다윗과 골리앗 대 족타. 오늘 경기를 공정하게, 어, 봐주실 심판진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세요. 특별 해설을 해주실 오늘 선수로도 참여해 주셨는데 전 유튜버 족구제이님 특별 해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제 뭐 길게 오프닝 끌어갈 필요 없겠죠. 오늘 리그오브듀오 과연 최강의 듀오는 이분들 중에 누가 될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오늘 첫 경기를 해주실 다윗과 골리앗 대 족타 팀만 빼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경기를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화성에서 화성효라는 팀에서 온 손누리
도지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클럽에서 최장신 공격수와 최단신 공격수가 같이 오늘 참가하게 돼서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팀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뭐 어떤 대회라든지 외부 활동을 처음 하는 거고, 동생과 그래서 같이 한번 즐기고 오늘 뭐 좋은 날 보내기 위해서 왔고요. 그리고 저희 화성효 클럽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상대팀에게는 서로 매너 플레이 하면서 즐겁게 게임 하다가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우승해가지고 상품권 받아가겠습니다.
형, 걱정할 거예요? 아이씨, 이게 안 좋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 세팍타크로 선수 출신이고요. 세팍타크로랑 족구를 합쳐서 족타로 이름을 지어서 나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운데 상대팀이 빨리빨리 집에 갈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족구 공격수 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돼서 많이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내일 뭐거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전국에 계신 족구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 족구 유튜버 족구제이 장대섭입니다. 자, 오늘 경기에 해설을 맡게 됐고요. 제가 비록 전문 해설위원은 아니지만 어, 저만의 그런 유쾌한 포인트로 재밌게 한번 해설을 해볼 테니 지켜봐 주십시오. 경기입니다. 자, 족타팀 일 번 성효승 선수고요. 이 번 신재철 선수입니다. 두 분 다 세팍타크로 선출 출신이거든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다윗과 골리앗 팀, 다윗 역할의 손누리 선수, 저 이렇게 골리앗 역할의 도지훈 선수, 아주 키가 크신 미남이십니다. 예. 자, 지금 선공을 결정을 했고요. 자, 선수 입장을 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하시고요. 자, 아주 뭐, 아, 이인제 족구 경기는 제가 오늘 처음 보는데요. 뭐 아주 뭐 조촐하게 뭐 테니스 경기를 보는 것 같네요. 예, 예. 자, 아, 과연 족타팀 세팍타크로 선수들이 이길 것인가, 아니면 최 클럽 내 최장신과 최단신 선수들 팀이 이길 것인가. 다윗과 골리앗 해설 요원을 또 오늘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연 객원 해설위원 누구실까요? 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최익현 선생님.
반갑습니다. 최익현 율씨다.
자, 오늘 뭐, 어, 가끔씩 포인트 잡아주실 부분만 해설을 해주실 텐데요. 어떻게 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거 완전히 막 살아있게 한번 이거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이거.
골, 골리앗 도지훈 선수의 서브로 경기 시작합니다. 아, 서브.
바운드 없죠. 자, 오늘 경기는 아이고야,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저런 시저스킥을 구사를 하셨는데요. 아직 몸이 덜 풀리신 것 같아요. 자, 오늘 경기는 투 바운드 쓰리 터치제입니다. 최전부 경기 방식이죠. 그리고 저 앞에 라인 각각 일 미터 라인 안에 공격을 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 아우 야야야 서브가 좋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노바운드로 가야 돼요. 아, 리시브 잘 됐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야야야야야, 아이고야.
야, 최익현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아, 지금 저 선수 지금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 이거. 아? 신재철 선수 화이팅입니다 이거. 에?
자, 도지훈 선수의 서브 흔들었습니다. 리시브 충분히 흔들었고요. 바운드가 있나 없나? 있죠. 아따따따따따 시저스킥. 시저스킥이 나왔습니다. 시저스킥 아주 좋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팀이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점. 아, 서브가 말씀드린 순간 아웃이 됐네요. 십오 점 삼 세트 경기이기 때문에 아주 순식간에 경기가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일 대 삼 족타가 일, 이 점을 뒤지고 있습니다. 아, 족타 선수 신재철 선수 서브가 좋네요. 이야, 롤링을 구사하시군요. 아, 저 단신에서 롤링이 나오다니. 야, 손누리 선수 이거 예상 외의 복병인데요. 야, 저 키에서 롤링을 하시다니. 야, 이 신체의 그 한계를 극복하시고 롤링, 어, 스파이크를 구사를 하시네요. 아주 노력형, 노력형 족구 선수인가 봐요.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 말씀드린 순간 서브가 네트에 맞으면서 다시 분위기를 이어가는 다윗과 골리앗. 자, 로테이션 서브이기 때문에 서브 득점을 하면은 득점 낸 선수가 다시 서브를 넣게 되죠. 그래서 손누리 선수가 자, 롤링. 와, 야야야야야, 네타치가 나왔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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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아쉽네요. 자, 여기 이제 족타팀은 분위기를 한번 또 바꿔봐야 되겠죠. 서브 일발 발사! 좋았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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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넘어갔네요. 아, 금팔찌 한번 보세요, 저거. 와, 따 저거 몇 돈짜리고 저거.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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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럼 멘탈 관리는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선수님. 예, 죄송합니다. 예, 뭐, 아, 이게 갑자기 팔찌가 빛나길래. 일단 뭐 부자신 것 같아요. 도지훈 선수 서브 좋았어요. 예. 자, 성효순 선수 토스! 아, 좋아요. 와, 수비가 됐습니다. 야, 저 도지훈 선수, 아라라라라라, 아이고, 신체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노타치. 뭐, 자, 신재철 선수의 서브. 아, 저 완전 폼 보세요. 저 세팍타크로 서브 아닙니까, 저거.
아이고, 야야야야야, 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어떻게, 자, 자, 중간, 지금, 지금쯤에서 이제 한 개 차인데요. 최혁현 선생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야, 이거 완전 오늘 막 분위기 살아있네 이거. 에? 서브 흔들었네 이거. 어? 왼발로 막 네트를 맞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아야야야야야, 야, 살렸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이제는 체력 싸움입니다. 오 대 육이면은 지금 두 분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아주 힘들 때가 됐거든요, 지금. 저, 저 보세요. 지금 다리에 지금 희바리가 지금 빠졌어요, 지금. 왼발로, 와, 이거 랠리가 이어집니다, 지금. 아주 막 박빙의 경기가 이어지는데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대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고, 바운드 있고, 그렇지. 도지훈 선수, 과연 왼발. 아야야야야야, 아, 저, 저, 저 다라지에 힘이 빠져버렸어요, 지금. 다라지는 이거, 저, 우리 경상도 표준어입니다, 여러분. 다라지, 곧 다리. 동점입니다, 여러분. 서브! 일발 발사! 야! 아, 서브 득점을 냈습니다. 서브 포인트. 야, 신재철 선수 한 방 있어요. 일발 발사! 무회전 서브 아주 좋아요, 저거. 아, 이야, 헤딩 안정적입니다. 자, 과연 성효승 선수 시저스킥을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가? 야, 노타치로 넘어가고 마네요. 똥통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일명 똥통. 저기는 들어가면 실점이거든요. 자, 손누리 선수 서브 흔들었. 아, 리시브 안정적이고요. 토스 가자! 아야, 가운데를 정면 돌파를 했네요. 최익현 선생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완전히 살아있네 이거. 에?
팔 점의 코트 체인지거든요. 그렇죠. 이제 코트 체인지 하면서, 아, 예. 두 분, 저기, 두 팀 다 선수분들이 체력이 아주 강하신가 봐요. 자, 성효승 선수, 서, 아, 서브가, 아깝게 서브가 네트를 맞고 말았습니다. 왼발 서브의 달인 도지훈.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서브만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죠. 서브를 안정적으로 안축 서브를 구사를 했습니다. 리시브 됐고요. 아야야야야야. 아, 토스 거리가 조금 멀었는 것 같은데 지금 똥통이 있기 때문에, 똥통이라고 해서 표현을 죄송합니다. 저, 제가 저 정식 용어를 모르겠습니다. 저기 공격 금지 구역 곧 똥통, 똥통이 있기 때문에 토스를 붙일 수가 없어요 지금. 아야야야, 와, 공격수 점수는 십 대 구, 족타 리드. 리시브 됐고요. 바로 갑니다. 야, 비카, 비킥이 저렇게 각이 나오네요. 손누리 선수. 와, 살아있네, 이거. 타임, 작전 타임입니다, 여러분. 자, 일단 저
미안. 아, 서브 실수 두 개가 너무 아쉽다. 잔실수. 결국 우리 거에 서브 한 네 개 줬나.
그러니까 형 지금부터
내가 올리고 방 내고 가자. 한 점이야.
그래, 동점이야, 동점.
한 점만 계속 끌고 가면 돼. 서브 이번에 정확하게 놓고.
에러만 줄이면 서브 실수만 안 하면 호흡하고 천천히. 어느 누구 팀이든 흔들어 줄까요? 안축 서브! 좋았습니다. 아, 너무 지금 붙었네, 붙었네, 붙었네. 붙, 이거, 이거, 이거 과연 어디, 어, 과연 어디? 김페인트! 김페인트가 먹혔습니다. 야, 이거 참, 김페인트는 어떻게 보면 구사하기가 힘든 기술인데요. 신재철 선수 십일 대 십, 일 점 리드, 안축 서브! 이야, 리시브 됐고요. 다이렉트로 가야겠죠? 이야, 롤링! 저 위치에서, 야, 롤링으로 흔들었습니다. 손누리 선수 굉장히 유연한데요. 이야, 손누리 선수 저 완전 뭐 롤링 머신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네요. 야, 난 저렇게 롤링 구사를 이렇게 편하게 하는 사람을 처음 보네, 오늘. 도지훈 선수 서브! 있어, 있어. 바로 갑니다. 과연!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아이고야. 발등, 와, 세팍타크로 출신이라서 그런가 저 위치에서 발등으로 그냥 찍어버리네요. 첫 경기의 승자의 주인공은 누구들이 될 것인가? 신재철 선수 서브! 흔들을까요? 아, 리시브 됐고 바로 가겠죠? 롤링! 이야, 저것 좀 보세요, 저것 좀. 와,
완전히 살아있네 이거. 어? 이 진짜 이거 뭐 롤링은 뭐 지금 막 지금 막.
자, 십이 대 십이 동점입니다. 자, 손누리 선수 지치지도 않는가 봐요. 안축 서브를 아주 편안하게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세팍! 아, 여기서 네트 점수가 나옵니다. 신재철 선수 매너 있게 인사를 하면서 죄송하다는 표시를 하고요. 아주 매너 있는 어, 족구인 모습을 겸비하고 계시네요. 자, 일단 그래도 십이, 삼 대 십이, 지금은 거의 뭐 절체절명의 위기라고 봐도 다윗과 골리앗. 과연 리시브. 아, 멀었습니다. 멀었습니다. 아, 그래도 안쪽으로. 과연. 됐어! 바로 바로 가요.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일단 넘겼습니다. 일단 넘겼습니다. 아하, 똥통에 또 빠져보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매치 포인트. 자, 마지막 서브가 될지 아니면 과연 서브의 기회가 다윗과 골리앗에게 또 주어질지. 신재철 선수 서브. 됐어, 됐어, 됐어. 바운드 됐고요. 바로 가야겠죠? 아야야야야야야야, 똥통에 빠지면서 첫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결과는 십오 대 십이 족타팀의 승리로 첫 경기를 장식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렇게 하면서 족타팀은 어, 사 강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아쉽지만 다윗과 골리앗 팀은 짐을 싸셔야 되겠습니다. 짜겠노 그래도 뭐 결과는 이렇게 승부가 나는 게 족구의 인생입니다.